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 왔어요.
My home, my 고향.
유랑 고향이잖아.
나 여기 거리도 다 어딘 다 알아 내가.
My 고향 뭐야?
나 삼십 년 살면서 전주 처음 와본, 아, 전라도를 처음 와봐.
근데 동준이가 너무 매사기 있게 숙소를 너무 이쁜 걸 잡은 거야. 이거 한번 보, 보여주세요, 나무랑.
그 나 근데 여기 거리를 내가 어딘 줄 알잖아. 심지어 옛날에 우리 집이 여기서 걸어서 오 분 거리거든? 근데 세월이 많이 변했나 봐. 이런데 원래 이런 게 없었어.
음.
건물이 없거나 주택가였는데 생겼네.
그 주변은 다 그냥 서울에도 있는 빌라 이런
어,
원룸처럼.
데인데 여기 딱 생뚱맞게 이 한옥이 있어요.
어.
아우 씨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거 서울에다가 이런 거 하나 궁전 같은 거 지어놓고 살고 싶다.
근데 매사기, 매사기 있게 잡은 것 같아. 한옥마을 쪽은 좀 시끄러울 수가 있거든? 근데 정말 여기가 의외의 곳이에요.
아.
전주는 한옥마을에서 비빔밥 먹으면 끝 아니야?
전라도 비하 발언이에요.
어머!
오,
한옥마을도 있지, 남부시장도 있지, 중앙시장도 있지, 많아요.
어.
주세요, 진짜.
내가 전라도 일부러 오면서 전주 오면서 맛집을 다 검색해놨어.
시장밖에 없는 거야?
진미집을 꼭 가야 된대.
음, 진미집보다 오원집이 더 유명해. 진미집이랑 오원집이랑 둘이 투톱인데 오원집이 가운데 있고 진미집이 약간 왼쪽에 있거든. 둘 다 유명한데 옛날에 택시인가 어디서 그 이영자 언니도 오원집인가 거기서 먹으면서 인정을 했어요.
아, 어.
어머.
오원집이 낫다고?
거기에 또 이제 어묵 있잖아. 어묵이랑 거긴 또 있지 상추에 고기 그 있지 연탄에 구운 고기 있지.
어머. 어.
그거에다가 그 쌈장에다 김밥을 얹어서 먹는데 존나 유명한데요.
특이하다.
웨이팅도 진짜 길고. 근데 아마 피디가 진짜 좋아하는 곳일 거야.
잠깐.
입맛이.
아니 전주 온 게 유라형이 이렇게 우리 여행 다니면서 항상 한 번도 유랑이 리드한 적이 없잖아.
응.
여행지 같은 데 갈 때.
음.
어.
음.
전주 왔으니까 나는 편하게 있고 유랑이 알아서 다 이렇게.
음.
언니가 싹 다 일정을 짜면 돼.
어.
짰지?
아니?
또 있어, 또 있어.
즉흥이야.
전주 웽이집 콩나물국밥을 꼭 가야 된대.
아, 유명하죠. 근데 웽이집보다는 웽이집도 유명한데 웽이집보다는 삼백집 삼 일간을 가야 돼.
오.
왜냐면 거기는 삼백집보다 삼 일간이 더 오래된 곳이야.
이 정도로 틀릴 거면 왜 주, 조사를 왜 한 거야?
아, 근데요.
아니.
유명한 데 맞는데
아, 맞아?
내가 다 이 등을 골랐네.
어, 유명한 데 맞아. 잘 골랐어.
서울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잘 골랐어. 웽이집도 유명한데 지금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정식집 중에 또순이네 집이라고 있어요.
음.
그 제 친한 이모 집이거든요. 근데 거기가 전주국제영화제 하면 연예인들 다 걸러 가서 먹어.
어머.
다 와리 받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 아는 데야 내가.
다 뭐 친구가 알바하고 친한 이모가 하고 다 와리 받는 거 같은데.
어, 아니에요. 유명한 데예요.
일단 숙소를 좀 먼저 보여주자.
그래요.
그래요.
어머, 세련이다.
어머, 이거 뭐야? 요즘 요즘 집은 다 이렇게 돼 있나 봐.
어머 어머.
오.
인스타 감성이네. 성공했다.
야.
야, 너무 좋은데?
노래 좀 꺼봐봐. 노래 무조건.
잠깐만. 어.
아,
봐봐, welcome. Welcome 카드.
어, 뭐야? 열어줘.
아, 빵.
사, 사람이 네 명인데.
하나 딱.
어.
그래도
여기 여기가 레전드네.
여기 이것도 불멍인 거 아시죠?
오. 오, 이쁘네. 어머, 남자는 여기 오면 뒤집어지겠다. 어머,
욕실이네요.
나 이런 집 살고 싶다.
너무 좋다 진짜.
아유, 집은 샤워 그냥.
향, 향 너무 좋다. 이거 열고 틀어야지 언니. 나오네. 근데 나오네 이렇게.
다 같이 벗고 들어가서 샤워하는 거야?
어 너무 좋아.
다 같이 벗고?
노천 느낌으로.
잠깐만, 그럼 이건 뭔데?
어?
비상 비상.
어머, 얘 이거 넣는 거야, 그러면?
소금 소금. 그렇지.
아유, bath salt.
Bath salt가 뭔데?
목욕 소금. 목욕 소금.
<laughs>
아, 또 먹어.
예.
아, 사람.
왜 디저트?
와,
진짜 고무신 하나로 저렇게 끼스러울 수가 없어.
전주 광려 같다 진짜. <laughs> 어때? 고향 내려오니까 좋지 않아?
뭐 다 기억이 나. 건물은 바뀌었는데 스트리트가 그대로야.
어.
어머, 야, 저 카페가 우리 집이었어. 저기 저기 저기.
어머.
일 층이 한, 그 한약집이었고 이 층이 우리 집이야.
어.
네 개 창문 똑같아. 어머, 그대로야, 그대로야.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하다.
어머머머.
이용원도 있고. 그 옛날에 여기 우리 엄마 다방이었는데.
진짜?
네.
집 앞에 다방을 하셨어?
어, 어, 어.
카페로 업그레이드 했네.
그니까.
직종은 똑같네, 직종은.
직종은 똑같네.
어, 커피.
여기, 여기 그대로야. 옛날에 여기서 다, 담배 존나
정장.
어머, 길거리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
폈거든.
지금 낮 네 시가 맞아?
음. 그리고 평일날에는 시내도 진짜 조용해.
응.
여기가 그 대통령님이 먹고 가신 곳이라고. 근데 건물이 좀 바뀌었네. 저 바깥에가.
여기야?
간판은 그대로야.
모주
약주래, 약주.
아, 뭐 해장하러 와서 뭔 또 술이야.
약주래.
어제 술 많이 먹었어.
어머, 진짜 뭐 모른다.
해장술이라는 게 또 있고.
한 잔씩만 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모주도 네 개 주세요. 어, 이게 모주예요?
일단
네, 모주예요.
음.
알코올 도수 없어요.
아, 도수가 없대.
거의 없어요.
음.
그래, 이런 거
흐려서.
근데 우리
어?
먹어야
우리 피디는 안 되니까.
맛있는데?
짠 해볼까요, 우리 짠?
아, 그래. 짠. Welcome to 전주.
어, 수정과 맛이네.
Welcome to 전주.
네.
술이 아니네.
즐기다 가요. 수정과 맛이네. 약간 그게 들어갔잖아, 여기 계피가 들어가고.
음.
어.
하얀 게 아니고 빨갛네. 음.
어우, 뒤집어진다.
전투회장 뒤집어진다.
그러니까.
물 빠지는 중에. 어머나 웬일이야. 어. 원래 이렇게 언니가 땀을 흘리는데 언니가 땀을 안 흘리고 얘가 흘리네.
너 술을 많이 안 먹었잖아.
어, 아. 뒤집어져. 살기 위해서 먹지.
맞아. 제일 좋은 것 같아. 나이 드니까, 그치?
그치.
맛집도 그냥 아우, 아우 할 거 많은데 그냥 내일로 미루자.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있어야 돼요. 게임만 하면서.
언젠간 하겠지. 좀 있자.
그래, 좀 여유.
아유, 언젠가는 하지. 아.
그래.
스케줄 다 접고
어.
아 근데 잘 생각해봐.
밥 먹고 침대에 누워 있어요.
어차피 지금 이 상태로 움직여봤자 뭐 아무것도 안 나와.
그래.
고생하고 아무것도 안 나올 바에는 쉬자.
더울 때 움직이면 말도 안 나온다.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나는 아무도 모르게 전주 멤버라고 저- 정해진 거야.
십 분 이 정도면.
계획이 누가 어떻게 한 거야?
전주 멤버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
나도 몰랐어.
<laughs> 그냥 하루아침에 정한 거야.
서프라이즈. 어, 당황스럽더라고.
근데 우리가 나이가 비슷하니까 그래도 우리끼리가 좀 잘 맞잖아.
아우 애들 오면은 막 나.
동서, 시우, 우정이 이런 애들 왔다 생각해봐.
아우 그 와가지고 저기 전 전주
아구창을 탁탁 때리고 싶어 진짜. 아구창을 탁탁 그냥 교정기 들어갈 때까지 씨발 그냥.
우정이 방 잘 들어가더라. 테라 갈 때마다 일하고 있던데?
불쌍해서.
마담들이 잘 챙겨주나 봐.
아니 그래서 어 우정아 너 테라 마담들 잘 챙겨준다.
아우 애들잖아요.
여기가 전주 시내야?
전주 시내야 여기가. 이게 조용해 보여도 나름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야. 그
임대.
폐업한 데도 많은데 얘- 얘들아 쭉 들어가면 더 있어. 거기는 약간 괜찮아.
근데 여기 뭐하러 왔는데?
그 내일 가인이랑 가인이라는 친구가 와요. 촉토크 게스트. 근데 제가 예전에 전주에서 그 팸이 있었어요. 경국지색이라고 그 끼팸인데 내일 그 친구를 만나기 전에 같이 이렇게 가잖아. 우리 예의를 갖춰야지.
전주 이효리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우리 친한 애들끼리 팸 이름이 있었어.
어. 어.
경국지색, 절세 가인, 해월은설.
누구 온대 멤버가?
<laughs> 한 명은 핫팬츠에 트렌치코트, 부하걸 식센스 있잖아.
뭐?
송가인처럼 똑같이 하고 간 거야. 걔 아이라인 여기까지 번지게 그리고.
아니 그분은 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러고 다녀?
어, 요즘 좀 끊었는데 내일 오랜만에 다시 복귀한다고 엄마 거 브라 입고 나온다는 소식이 소문이 있더라고. 안에 뒤집어진 게 많잖아. 저런 거 입어, 저런 거. 어, 어 들어가자.
못 살아 진짜로. 진짜 씹스럽다.
들어오세요.
네.
마음에 드는 거 선택 찾았어 일단은. 하나는.
지랄.
입었어. 일단은
동동이 표정 안 좋아지는데?
난 설마 진짜로?
이모. 이거 너무 발라서 단무지에. 예, 초이스해서 이걸로 할 거야.
어 단무지 케찹 뭔데?
이모 이것도 고를게요 제가.
머스타드, 머스타드 뒤집어진다.
어.
아니 형 그게 들어갈 거라.
우리는 컨셉이 안 맞아야 돼.
형 저 아니 안 들어간다니까?
그게 컨셉이야. 숙여놓는 것도 컨셉이야 이거.
뭐 씨발 나 다 컨셉이래.
괜찮아.
와 저기 백화점 쇼핑할 때보다 더 기분 좋아 보여.
정말 너무 나 진짜 옛날 느낌 나서. 수유브라자. 오케이. 개판인데.
뭐야 오케이야. 오케이 아니야.
이모 이게 이거 검은 낫이죠?
나는 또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이런 여행인 줄 알았어.
힐링 여행?
맞아.
이건 힐링이 아니잖아.
유라의 힐링. 힐링돼 보이지 않아?
아, 맞네 맞네.
과하게 하지 말고 형이 옛날에 그 친구들 입었던 그대로.
이거 들고 한 거야? 더가 있어 원래?
뭐 뒤집어진다.
들으시지?
이렇게 하면서 불멍을 하면서 남자를 살짝 꼬시려고 노팬티로. 네.
노팬티예요, 여러분.
왜 인상을 찡그리시죠? 너무 더러운가요?
팬티 안 입었어?
안 입었는데?
어, 다 벗었지.
창에 들어갈 건데?
그러니까 벗어야지.
어, 벗어야지.
샤워 안 했잖아.
어쩜 때 같이 벗겨주면 되지.
그렇지. 우리 우리 떼 벗겨주는 사이 아니야?
어.
실버 타운 같이 가자며.
어, 가래기만 좀 씻고 와.
내 사탕도 씻어 못 씻어줘?
나 아까 응가 싸면서 저거 비대했어.
저희가 탕 들어가자.
형 들어가? 솔트를 뿌려야 돼.
솔트 좀 뿌려주세요.
제가 뿌릴게요.
네. 너 팬티 깠어?
어?
팬티 깠어?
팬티 있는데?
내일 노 팬티로 다니게?
팬티 벗어?
어.
아, 좀 더럽지 않아 우리끼리?
우리 이미 더러워.
아, 동성형 팬티 있어.
<laughs> 잡기에 물러나라. 잡기에. 쌍년.
나 가랭이 보일 것 같은데?
아니야, 잘 더러워.
아, 그거 어차피 모자이크 처리해줘.
자, 손 대봐. 아, 아,
어.
아우.
아,
약간 그거 같아. 이 쌈마이 반얀트리?
아.
반얀트리 백만 원이잖아. 여기 이십만 원이고.
우린 그런 데 안 가봐가지고.
근데 반얀트리보다 여기가 더 이쁘다.
가본 적이 없어.
아, 이런 남자랑 와야 되는데.
어디 보여줘?
어, 뭐죠?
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덥다.
살짝 까야지.
벗어도 돼?
<laughs> 잠깐만.
아, 지랄하지 마. 나.
아니 왜 왜 왜 왜 딱 가렸는데 왜?
봐봐. 이렇게 이제 이따가 막 키스 존나고 이제 무에타이 존나게 해. 그러면서 어 자기야 하는데 거울에 비쳐 내 모습이.
아니 반대로 해야지 언니.
아 이렇게?
어, 벌리고.
이렇게? 자기야.
수영.
아! 하지마 아니다.
아, 제발.
하지마 처음 들어오셨어요.
오랜, 오랜만입니다. 하지 마시대로 해줘. 하지 마.
하지마 마세요.
나 이거 똥인 줄 알았어.
야, 생년 나와라 생년. 난 아니다.
형, bottom 많이 하지 말라 그랬지.
프로 레슬러, 야 프로 레슬러, <laughs> 여자 프로 레슬러.
동동이 형 실수했어.
자, 먹여줄게.
<laughs>
아 해라, 니 기분 나쁘니까. 어?
형 친구 얼마 만에 보는 거야?
십 년.
어...
친한 동생이지.
동생이야?
동생이야, 나보다 한참 동생이야.
동갑 아니었어? 어떻게 만났어?
나랑 친한 친구 있잖아.
어.
나 이쪽으로 안내주네. 걔가 소개시켜줘서 친해졌는데 나랑 걔랑 더 친해졌지. 오히려 역으로.
비슷한 적은 없어?
어떻게 걔랑 박을 타니, 같은 젠더인데.
어.
어.
진짜 냈다 까라다. 이러고 옛날에 전북대랑 같이 돌아다녔다고?
어, 이러고 그냥.
클럽도 가고?
근데 우리도 낮에는 안 나왔고 거의 밤에 한 여섯, 일곱 시에 나왔는데 나도 이 시간은 처음이긴 해.
어. 가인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해.
어.
안녕하세요.
근데 아이라인 문신하신 거 아니죠?
어, 오늘 오랜만에 그린 거야.
맞아, 십 년 만에 그려봤어요.
얘 쿠팡에서도 시켰대.
옛날엔 거의 맨날 봤겠다.
그쵸, 살다시피 죠.
원래 친한 년이 하나 있는데 걔 끼 안 맞춰서 버리고 얘랑 더 친했어.
어.
아, 전주에서 경찰서에 가본 적 없어?
한 번도.
한 번도 없어요.
유라 방송 보고 어떤 생각 들었어요?
저는 아예 몰랐어요. 방송하는지도 몰랐고 이 년은 그냥 서울에만 있다.
어.
나도 그냥 전해 들어가지고 잘 사나 보다 다행이다 안 죽어서 이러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이쪽 술집 나와서 이제 옛날에 알던 형들이 자연스럽게 가인아 가인아 하는데 이제 어린 년들이 가인이? 어? 가인 형이 해서 나 아니? 내가 이러면은 어?
<laughs> 나 아니.
동준사장 티비를 봤다 유튜브를. 뭐 개소리야 나 그거 안 해. 언니 얘기 존나 뒤집어지겠다고 막 유튜브 봐보라고 해서 그때 처음 봤죠.
어.
이제 경국지색에 뭐 노가다 뭐 내가 뭐 힐 신고 <laughs> 노가다를 갔니 뭐 했니 그때 처음 봤어요.
어, 근데 유랑이 되게 편해 보인다.
어. 나는 그 십 년지기, 이십 년지기 친구도 편한데 내가 젠더인데 게이 만나는 느낌하고 같은 젠더 만나는 느낌이야.
어.
그도 씨디 생활 했잖아.
나? 씨디는 안 했어.
우리 자체가 씨디였지.
아 그렇지.
어.
속옷은 안 찼어.
근데 옛날 생각난다. 우리 진짜 걸레 같았는데. 진짜 걸레 같아 충분히. 어, 맞아.
각성이 뒤집어진다.
음.
전쟁 같은 거 나갔다가 폐역군인들 같아.
우리 인생이 전쟁이었지 뭐.
옛날에 진짜 이런 걸 했어요?
기본, 이건 기본이야.
<laughs> 너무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내 나와가지고.
왜 그래? 아니, 애, 아니 애들이 모르는 것 같아. 이건 진짜 기본인데. 근데
아, 근데 가인 씨는 진짜 여성스럽다.
그럼.
아니.
왜?
<laughs> 어, 유랑 두 명 보는 것 같아 약간. 근데 어차피 다 멀리 떨어져서 걸을 거라서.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어머, 너 철 잘, 잘 밀었다.
나 어제 두 번 했어 제모.
근데 너 뭐 이런 부츠가 있었어?
응? 나 춤출 때.
아, 이거 촬영하려고 제목까지 했어요?
어머.
음, 어제 술 마시고 취해가지고 씻김 이제 제모는 해야 돼.
어.
내일 이쁘게 하고 와야 되니까.
어.
욕조에 가서 제모 크림을 발라.
<laughs>
또 잠들었어 실수로. 막 따갑더라고.
예.
동동이 형 더 잘할 수 있잖아.
아니야. 나는 진짜 나는 내 닦아라 해도 저렇게 입고 다닐 수는 없어.
어, 난 백만 원 준다 해도 여기 지금 대학교 앞이거든요. 어머, 다시 뒤로 돌아가고 있어. 무슨 일이야. 어머.
여기야? 동, 그 유랑이 알바했던 데가?
어, 들어가면 돼 그냥? 바로 가요?
입장 안 될 것 같지 않아? 어머.
무인이라고.
아, 무인으로 바꿨어?
음.
무인으로 바꿨네.
우리 이 대이 팀전 하자. 나랑 동동이 형이랑 팀하고 씨디 둘이서 팀하고.
아니, 못 이길걸? 우리 또 알바, 알바 오래 했는데.
잘 쳐요?
어, 우리는 잘 치지.
이걸로.
나도 좀 쳐. 나도 포켓볼은 좀 쳐.
내기할래?
내기 못 내기.
옷 바꿔 입기.
<laughs>
<laughs> 잘한다.
오.
어, 좋아요. 어, 우리 들어갔죠?
야.
이러고 논 거야?
우리 그냥 이러고 놀았는데?
어떻게 저걸 빼고 저걸 낼 수가 있어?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아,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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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유라야, 근데 약간 좀 포즈가 이상한데? <laughs> 포즈가 원래 저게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와.
오! 오!
야, 이거 티젠 사기도 막.
어머. 아!
어, 친구들 어디 도망가? 아! 어디 도망가? 왜, 도, 왜 도망가는 거야? 왜 도망가?
누가 먼저?
먼저 하세요. 못 치는데 이거? 저 아저씨 너무 싫어. 아! 와우! 오!
오, 잘한다.
오, 좋아요. 와! 잘한다.
어머, 폭력 포괄들 뒤집어져.
어머, 좋아요.
포괄들이 좋네.
어. 저는 끼, 저는 끼, 저는 끼스럽게.
아니 구천오백이야.
한옥마을 좋아 진짜. 그래도 전주한다면 와봐야지. 그래서 왔어.
한옥마을 와서 뭐 해야 되는데?
끼 떠는 거야 그냥.
나나형 좀 붙어줘. 너무 앵글에서 벗어나. 남 같아, 남. 우리 식구잖아. 어.
컨셉 나무, 나무로 갖고 있어 지금.
아, 약간 인사동 느낌이구나.
오, 팬이셔, 팬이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여기 사진을 찍는 거네. 이런 사진 찍어줄게. 여기, 여기서 하나씩만 찍자.
여기서 어, 저분 찍고.
와, 배, 배경 이쁘네. 그림 같다, 약간. 같이 찍까?
아니, 아니, 그만, 그만, 그만합니다.
아니 아니 둘만 하면 돼. 아, 둘만 해.
그만, 그만, 어, 그만.
<laughs> 사진 인생 내 것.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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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찍어드릴게요, 제가.
어, 한옥마을에서 뭐 한 짓거리야? 아, 네, 네.
내가 지금
어머머, 어머.
갑자기, <laughs> 어머.
이거 먹어야지 사람들 줄 서서 먹는 거잖아. 유명한 거잖아.
나 이런 거 몰라.
이거 한 개씩 하나씩 다.
십 원 빵.
십 원 빵, 오십 원 빵, 백 원 빵 하나씩 다.
야, 백 원짜리가 맛있어.
백 원짜리가?
그 피자 치즈 머시기던데.
너 안 먹어?
언니 배 나와.
고구마 피자빵이다.
가인 씨는 이상형이 뭐예요?
저요? 남자면 돼요.
동동 동동형도 남자인데.
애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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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대.
애인이?
애인이 있대.
진짜? 애인이 뭐라 안 해요?
모르죠.
비밀스럽게
아, 네
나도 몰라?
하는 거지, 비밀스럽게.
과거를 몰라.
비밀시야.
한옥마을 맛집 하나만 몇 개만 추천해줘봐.
베테랑 칼국수 말고는 없어.
형이 알바했던 데잖아.
어, 거기 말고는 없어. 거기가 제일 오래, 오래되고 유명한데요.
딴 데. 가인 씨가 아는 데 없어요?
없다니까?
맛있는데?
전 안 돌아다녀요. 밖에서 잘 안 먹어서.
그럼 전주 사람들이 잘 모르나 봐.
어. 한옥마을에 생긴 알죠? 떡갈비 이런 거.
어.
다 이 한옥마을이 갑자기 플랫폼 타가지고 유명해지니까 그렇게 생기는 거.
맞아.
약간 익선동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일 허드레야.
그래.
육전도 그러고.
번개 둘 중에 누가 많이 했어?
여기 둘 중에?
어.
저겠죠.
<laughs>
나겠.
태...
호박벌, 호박벌.
아니 장수.
장수 아니고 호박벌.
여기 인스타에서 본 거 같은데 교동 석갈비.
여기? 근데 이름이 되게 많아요. 음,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아 그래요? 가인 씨는 비빔밥 맨날 먹어요?
먹겠어요?
안 먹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 비비는 거 좋아하잖아.
그니까.
하루에 두 번씩 먹을 줄 알았지.
<clears throat>
아침으로 먹고 저녁으로 먹고.
아유.
떡갈비 맛있나? 아, 떡갈비가 아니고 석갈비?
석갈비.
석갈비가 뭐야?
맛있잖아.
바짝 구운 갈비.
석쇠, 석쇠 구워서 그런가?
아, 아 그걸 석갈비라 불러요?
아닌가?
국물 없이 그냥 밥.
이게 맛은 석이 없어.
유랑이랑 친구도 다닐 때 뭐가 제일 좋았어요?
친구로 지내면서요?
응.
친구로 다니면서?
뭐가 제일 좋아하냐고.
끼 맞는 거.
끼밖에 없어?
뭐가 있어?
가진 게 끼밖에.
뭐가 있어?
뭐가 더 필요한데?
뭐가 있어?
뭐가 더 필요한데?
그니까 우린 끼, 끼, 끼만 맞아가지고 만난 거야.
맞네.
응.
맞아, 얘 그것도 존나 잘해. 서든어택도 존나 잘해. 너 별이 네 개인가 다섯 개지.
아, 그거는 그냥 오래만 하면 올라.
롤도 잘해.
나중에 서울 로널리 있으면 연락해요.
좋아요. 불러줘야 돼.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불러줘야지.
가인씨 고마워요 나와줘서.
아, 제가 감사하죠. 덕분에 너무 즐거웠어요. 십 년 만에 진짜 이렇게 입어보고 끼도 떨었구나.
어 진짜 이건 너무 좋아. 십 년 만에 이거 우리 방송 때문에 해봤어. 우리가 언제 또 이러고 해보겠어.
진짜 딱 십 년 만에. 죽었던 뭔가 내 자신을 다시 끄집어낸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전주 너무 짧아서 아쉽다.
아, 그니까. 왜 이렇게 빨리 가? 좀 놀다 가지.
전주도 할 게 없어. 거의 있으면은.
그건 그래.
그건 맞아.
분위기는 좋았어.
근데 솔직히 그건 있어.
고즈넉하고.
맛은 확실히 음식 맛있고 좀 알지, 힐링하기 좋잖아.
어 맛있어.
별거. 그리고 저렴하단 말이야 또.
다음에 봐요 가인씨.
네, 고마웠어요, 여러분.
안녕.
빠빠, 다음에 봬요.
안녕.